이번 이야기는 시골에서 시작된다. 설날을 맞이하여 친가에 내려왔던 밤중에 일어난 일이다. 밤이 되면 빛이 적은 시골은 으스스한 분위기가 되는데 당시에 나는 그 분위기가 무서워 쉽게 잠들지 못했다. 그럴 때마다 창밖을 바라보고는 했는데 그날은 요상한 것이 내 눈 안에 비추었다. 창밖에는 도깨비불이 일렁거리고 있던 것이다. 귀신에 홀린다는 말이 있듯이 나는 무언가에 홀린 듯 야심한 시간에 홀로 밖으로 나섰다. 도깨비불은 가만히 있지 않았다. 호기심이 두려움을 앞서버렸던 걸까. 시골의 밤길을 무서워하던 꼬맹이가 멀리서 보이는 도깨비불을 이정표 삼아 앞으로 나아갔다. 한창 밤길이나 귀신의 이야기를 무서워할 나이였음에도 어쩐지 두근거리기도 했다. 하지만 그 두근거림은 도깨비 불의 정체가 명확해지는 시점에서 공포로 바뀌게 되었다. 그건 사람이었다. 사람이라고 확신할 수 있었다. 도깨비 불이라고 착각하던 것을 들고 있어 정면의 모습이 보이지 않아 더욱 섬뜩해 보였다. 하지만 무엇보다 두려웠던 것은 도중에 멈춘 이유가 내 쪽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을 깨달아버린 것이다. 한참을 달아나고 나서 뒤를 돌아보니 다행히 그 사람은 쫓아오지 않은 듯 보였다. 그날 밤은 무서워서 한숨도 자지 못했다. 그렇게 날이 밝고 내가 겪은 사건의 진상이 드러나게 된다. 그날 밤에 보았던 사람은 평범한 동네 주민분들 중 하나였다. 밤중에 랜턴을 들고 걸어가던 도중 인기척이 느껴져 내 쪽을 바라봤던 것이다.